안녕하세요. 비키니 프로 명민정입니다.
새해가 돼서 그런지 운동을 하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는 것 같아요.
그쵸.
헬스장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1월달에 등록하신 분들이 아직도 많이 다니시고 계신가요?
등록을 하시고 꾸준히 나오시는 분들은 10%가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음만은 나가야지라고 했지만 점점 마음이 줄어들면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헬스장을 찾으려고 하시다 보니까 집에 가서 조금만 쉬고 가야지 이러다 보면 이제 늘어져 버리게 되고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아침에 하는 게
좋을까? 저녁에 하는 게 좋을까?
좋을까?
이것도 사실 되게 난제잖아요. 본인이 해봤을 때 가장 컨디션이 좋은 상태일 때 운동을 해주시는 게 부상 위험도 적고 운동에 대한 강도와 퍼포먼스도 잘 나오거든요. 지금 헬스장을 등록을 하셨다면 현재 상태에서 아침에도 한번 해보고 저녁에도 한번 해보고 어느 시간대에 컨디션이 좋다, 퍼포먼스가 잘 나온다 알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운동을 시작할 때 방향을 몰라서 운동 자체를 포기하는 분들이 많다고 되게
현재 대한민국 여성분들의 평균 체력 지표 살펴보면 굉장히 체력 수준이 낮아요. 운동을 해야겠다, 그럼 당연히 헬스장을 가야지 해서 헬스장을 등록을 했을 때 어려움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체력에서도 근력도 필요하고 지구력도 필요하고 지구력도 필요하고.
그쵸. 심폐지구력도 필요하고. 미국 스포츠의학회에 따르면 신체 활동이 부족한 성인의 경우는 초기 운동을 시작했을 때 부상 위험률이 2배가 증가한다고 연구 결과가 있고요. 맨몸 운동을 통한 기초 체력 향상이 근력 운동 수행 능력을 20에서 30% 증가시켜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바로 헬스장에 가서 등록을 하시거나 PT를 무작정 끊으시기보다는 현재 내 몸의 상태를 체크해보는 기초 체력 테스트를 먼저 해보시기를 좀 권해드려요. 지금 알려드리는 테스트를 통해서 근력, 지구력, 심폐지구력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 기본 체력 테스트는 스쿼트, 또 하나는 푸시업, 무릎을 대고 하는 푸시업이에요. 마지막 하나는 버피 테스트입니다. 테스트의 방법은 스쿼트는요, 1분 동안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 개수를 해보시는 거고, 푸시업은 무릎을 대시고 정확한 자세로 내가 최대 할 수 있는 개수까지 해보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버피 테스트는 30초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최대 개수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기초체력 테스트를 수행을 해보시고 이 지표와 비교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본인의 연령대와 지표에 나와 있는 개수와 차이가 많이 나신다면 아직은 헬스장을 등록하시면 안 된다 생각을 하시고 집에서 기초체력을 기르신 후에 헬스장을 등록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테스트를 하시면 내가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 확인도 가능하시거든요. 예를 들어 푸시업이 잘 안 된다고 하시면 상체 근력이 조금 부족하신 거고, 버피가 조금 어렵다면 심폐지구력이 조금 부족하신 거고, 이런 부분들을 집에서 조금 더 보완을 하신 후에 헬스장을 가신다면 조금 더 접근하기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맨몸 운동이 중량이 없는 게 아닌 게 나의 몸무게를 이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가벼운 중량이 아닙니다. 집에서 홈트를 하게 되실 경우에는 홈트를 하나밖에 못한다고 하시면 다관절 운동, 전신 운동 추천드리고, 다관절 운동 중에 제일 좋은 운동이 스쿼트인데 맨몸으로 시작을 하시다가 상체에 덤벨을 들고 마지막에 숄더 프레스를 섞어서 하는 스쿼트를 해주셔도 좋고, 무게를 가지고 하는 스쿼트로 연결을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주 3회에서 4회 운동 시간은 15분에서 20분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쿼트가 진짜 좋다고 느껴지는데 부모님에게 스쿼트를 권유했더니 너무 어렵다고.
의지하고 잡을 곳이 있으면 체중이 분산되기 때문에 훨씬 더 가볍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관절의 부담도 덜 하시고 식탁 의자를 잡고 하셔도 되고 벽을 잡고 하셔도 되고 가족 간에 서로 잡고 해주셔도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근력을 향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근육의 힘이 자라나려면 반복 횟수도 중요하기는 한데 무게에 대한 설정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홈트로 근육의 강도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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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리기는 한계치가 조금 있어요. 기본적인 근육의 힘을 만든다 생각을 하시고 조금 더 강한 힘에 대한 자극은 무게를 다루는 이런 운동을 추가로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홈트가 시간적 여유도 더 있을
내가 힘들 때 조금 쉬면서 하기도 편하고 본인의 운동 속도의 강약 조절, 템포 조절이 가능해서 너무 좋죠.
그만큼.
늘어지기도 쉬워요. 바로 옆에 누울 곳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운동하실 때도 환경 조성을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작은 요가 매트라도 깔아놓고 하면 운동을 한다라는 마음가짐이 생기기 때문에 신경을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쁜 운동복 입고 소음은 차단하고 운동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홈트레이닝으로 체력을 기르시고 그 다음 헬스장에 가서 무게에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